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레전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상장한다고 큰 이슈가 났던 코인이죠. 아직도 이거를 설치하지 않으셨다면 후딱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게 하루에도 한 이만 원꼴 이상 어, 수입이 짭짤하게 들어오는 코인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월 초인가? 원래 이월 달에 상장하기로 했는데요. 제 발표는 이월 초쯤에 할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죠. 벌써 일월 달도 어, 보통 삼분의 일이 지났으니까요. 어쨌든 앞으로 한 달 정도 지나면 상장될 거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상장 금액은 구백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밑에 링크 설치해 놓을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어, 설치하시면 됩니다. 어, 구글스에 등재되어 있고요. 밑에 링크 타고 들어오면 구글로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입은 쉽습니다. 가입은 쉽고, 그 뭐 연동, 그 지메일이 있거나 무슨 지메일로 하면 아주 쉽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지메일 하니까 그냥 정말 십 초도 안 걸리게 설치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때 추천인 코드 물어보는데 추천인 코드 넣으면 어, 비트코인을 열 코인을 공짜로 주고요. 저도 주고 여러분도 주고 각각 열 코인씩 받는 겁니다. 열 코인씩 받고, 그 다음에 채굴 속도는 이십오 퍼센트, 서로 이십오 퍼센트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추천인 코드 넣고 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어, 파이코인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거 설치하는 영상보다는 어, 뭘 위주로 할 거냐면 있잖아요. 저번에 한번 찍었기 때문에 설치 영상은, 오늘은 그 지갑, 지갑 설치하는 거, 뭐 알아야 될 사항들 어떻게 하는지 지갑 설정 대해서 한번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엘뱅크에 이거 상장된다고 그러니까 엘뱅크를 이제 미리 이제 설치해 놔야 될 거 아닙니까? 설치해 놓는 게 편합니다. 미리 설치해 놓는 게 편하니까 엘뱅크 설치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치 영상 설명은 어, 설치가 너무 쉽기 때문에 그 밑에 링크 타고 오셔서 그대로 설치하시고 마지막에 추천 코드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하고 나서 이게 화면이 끝난 화면인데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만 체크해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즘 뭐 유명해져서 이제 이십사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어, 일월 오일이죠. 일월 오일날 발표했습니다. 지금으로 오 일 전에 상장 소식이 발표돼서요. 그전에는 거의 다 이걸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하긴 했죠. 저는 하긴 했는데 저는 바로 했죠. 좀 일찍 시작했죠. 저는 일찍 해서 약간 혜택을 좀 받았습니다. 또 저랑 같이 한, 어, 어닝팀 같은 경우는 저 구독자님 중에 저랑 세 분이 같이 했거든요. 그분도 역시 혜택을 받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에도 늦지 않으니까요. 지금에도 늦지 않고 무슨 그 상장하기 한 달 전에 이렇게 예고하는 코인은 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보통 상장을 급하게 갑자기 해버리거든요. 그런데 상장 한 달 전에 이렇게 공시하는 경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기쁜 소식이죠. 영 점 칠오 달러라는 분도 있고 영 점 구 달러라는 분도 있는데 아마 영 점 구 달러는 구백 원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냐 생각되고요. 영 점 칠오 달러가 맞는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영 점 칠오 달러나 영 점 구 달러로 상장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랭킹은 자꾸 올라가서 이십일 위까지 올라간 겁니다. 처음에 이십오 위, 이십사 위, 이십오 위 했는데 제가 알아봤을 때는 이십일 위까지 해가서 업비트를 제꼈습니다. 업비트보다 더 높은 거래소가 엘뱅크입니다. 아시겠죠? 상장가가 이미 한 개당 구백 원인데 하루에 스물네 개 채굴되니까 이만 천 원꼴로 매달 벌 수 있죠. 그 다음에 반감기 좀 가진다는 거, 반감기 팍 줄여버리고, 어, 백억 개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작죠. 우리 파이코인에 비하면 십분의 일 정도 되는 거고, 백억 개가 아주 많은 것도 아니고 아주 적은 것도 아닙니다. 적은 거라 그러면 한 오십억 개 이 정도가 적은 거고요. 어, 오억 개 이런 건 아주 적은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죠? 알파가 오억 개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적은 겁니다. 알파 코인이. 그래서 알파 코인이 조금 그렇지 않나, 오억 개밖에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또 하여튼 수량 적은 게 있습니다. 티비, 아, 어쨌든 그 넘어가고요. 어쨌든 백억 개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적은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게 또 저번에도, 아, 저번에도 설명 안 했던 것 같은데요. 어, 이게 이제 천만 사용자하고 끝내버린다는 거. 간단하게 우리는 파이코인 이미 삼천만을 갖고 있는데 얘네들은 천만만 딱 있으면 끝난다는 거. 이게 좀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끝나는 거죠. 천만 명만 달성하고 더 이상 하지 않는다는 거죠. 채굴 정도 됩니다. 천만 명 하면 천만 명까지 해가지고 채굴 끝내는 거. 이거 이게 이제 좀 다른, 더 이상 천만 명 이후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이제 삼천만 명이잖아요. 그때 이제 반감기 해가지고 이제 종료 때리는가 봅니다. 그 전까지 열심히 채굴해야겠죠. 근데도 천만 명 가서도 아직 채굴 이상 안 되면 정말 찔끔찔끔찔끔 주겠죠. 어쨌든 천만 명 가기 전에 이제 이십삼만, 이십사만입니다. 이십사만 명인데 지금 하루에 몇만 명씩 유저들이 들어오고 있다고 그럽니다. 지금 뭐 난리도 아니죠. 엄청나게 지금 돈 된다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채굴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선정해도, 근데 쟤는 이걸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굳이 처음에 다 팔려고 생각했거든요. 저번 영상 오 일 전인가 찍었죠. 저는 이거 무조건 팔까 생각도 해보는데 왠지 발전 가능성이 좀 많아요. 처음에 구백 원보다 더 갈 수도 있겠다. 더 갈 수도 있겠다. 얘네들은 만 원이 목표인 것 같습니다. 만 원 정도가 목표인 것 같은데, 아, 더 갖고 있어야 되나. 지금 생각은 좀 더 지켜봐도 상장해봐서, 물론 상장해서 값은 처음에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건 백 퍼센트 예상합니다. 상장하자마자 팍 떨어질 겁니다. 한 오십 퍼센트 떨어질 거라고 보고, 그 위에 이제 차근차근 얼마나 올라갈 거냐, 거기를 좀 그래프를 좀 보면서 해야 되는데, 초반 거 한 좀 초반 물량은 좀 뿌려. 자, 그렇습니다. 초반은 좀 팔아버리고 한 반 정도 팔아버리고 반은 그냥 승부 거는 게 낫겠습니다. 초반 반은 팔아서 현금화 시켜버리고 반은 좀 이렇게 묻어가는 걸로, 어차피 뭐 반은 팔아서 이득은 다 봤을 테니까요. 그렇게 하고, 근데 왠지 얘네들이 잘 됐을 경우 하, 나중에 판 게 좀 배 아프지 않을까도 생각되지만 어쨌든 고민이 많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얘네들이 뭐 한다는데 엔에프티까지 하고 메타버스까지 추진한다 그럽니다. 어, 우리 마라스 코인 있죠. 마라스 코인처럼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최종 그 발표해 보니까 실생활에 쓸 수 있는 홈쇼핑 쓰고, 예를 들어 어, 편의점 같은 데도 결제하고, 우리 페이코인 있죠. 페이코인처럼 그렇게까지도 진출하겠다 그럽니다. 이거 우리나라 코인이니까 끝까지 가고 싶어 하겠죠. 제가 보기에는 업비트까지 상장될 때까지 버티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어, 코인수가 얼마 없는 분들은 그냥 업비트까지 버티는 것도 굉장히 괜찮다고 봅니다. 일단 상장이 먼저 돼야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이거 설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에 저번에 설명해서 좀 빠졌던 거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는 나 많이들 궁금하시는 지갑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메인 화면 보면 쭉 내려다 보면 지갑 마크가 있어요. 색깔이 분홍색 있죠. 지갑 딱 눌리시면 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지갑을 다 생성해 버렸죠. 어, 비트코인 지갑과 그 다음에 비트코인, 아, 다, <laughs> 비트코인 레전드, 그 다음에 비트코인 이더, 그 다음에 유에스, 이거 이제, 어, 네 가지인데, 요 네 가지가 처음에는 여러분들은 없어요. 이미 지갑 만드셨던 분 끝이지만, 여러분들은 없, 시커매요. 그냥 시커멓단 말이에요. 전 만들어 버려가지고 이런 화면인데, 그러면 이 시커먼 화면 딱 중간에 뭐라 하자면 영어, 회색 영어로, 회색 영어 희미하게 있어요. 그 다음에 New Wallet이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영어로. 끝에 회색 영어로 희미한 회색 영어가 있어요. New Wallet이라고. 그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New Wallet을 눌러주시면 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화면이 나타나고, 이 화면이 나타나면 이제 제일 위가 비트코인 레전드를 지갑 설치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비트코인, 그 다음 이더, 그 다음 유에스 만드는 거잖아요. 만드는 건데, 이 각각 그 만들 때, 만들 때 딱 처음에 눌리게 되면 지금 저 보여드릴 수 없지만 그게 뜹니다. 어, 지갑 개인키가 뜹니다. 지갑 개인키가 뜹니다. 그 개인키가 뜨게 되면 있잖아요. 그냥 스샷을 이렇게 찍으세요. 스샷. 지갑 개인키를 뜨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스샷을 그 상태에서 찍어 버리시고 있잖아요. 그거를 어, 카카오톡 나한테 보내기로 보내시는 게 가장 편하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메일, 그거를 메일로 보내버리는 방법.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하십시오. 어, 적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들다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적는, 그러니까 정말 비트코인 레전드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에이포 용지에 한번 적어놓은 것도 추천하지만 그까지 저도 적진 않았습니다. 저는 에이포 용지에 적은 거는 파이코인 말고는 안 적어놨는데, 어쨌든 스샷 찍어가지고 어, 넘기시면 안 됩니다. 그거 딱 한 번 보여주고 다시는 안 보여주면 넘어가면 안 보여주기 때문에 그거를 카카오톡 내한테 보내기나 메일로 보내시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마다 다 하나씩 뜨거든요. 저는 처음에는 각각의 그게 어, 개인키가 다르다고 생각했으나 아닙니다. 다시 확인해 보니까 전부 다 개인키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다시 내가 다 확인해 보니까 개인키는 다 동일한데 지갑 생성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뜨기니까 그게 다를 거라고 생각했던 거였죠. 그런데 지갑 생성 번호는 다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갑 네 개를 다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설치할 때마다 뜬 거는 다 동일한 어, 개인키가 뜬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갑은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고요. 지갑은 설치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냐면 거래소, 어, LBank 거래소를 이제 설치해야겠죠. LBank 거래소는 어, 구글 스토어에 LBank 치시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LBank. L하고 B만 치더라도 이게 뜨더라고요. 뱅크까지 안 치더라도 뭐 LBank가 좀 영어 단어가 쉽잖아요. LBank. LBank 치시고, 그 다음 LBank 치시면 이게 떠요. LBank 치시면 바로 설치하시면 되고, 설치가 끝나면 이 화면에 떠요. 이 화면에 뜨면은 어, 처음 때부터 한글로 다 번역되고 탁 뜨더라고. 바로 아무것도 손 안 댔는데 그냥 한글 지원은 그냥 되나 봐요. 그냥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왼쪽 제일 위에 로그인 등록 있죠. 로그인 등록 이걸로 눌러줬어요. 로그인 등록 이거 눌러주니까 이 화면에 뜨더라고요. 이 화면에 뜨던데 요거 뭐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처음에 로그인 누르시면 안 되겠죠. 밑에 회원가입을 누르셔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제가 해보니까 너무 간단해요. 그냥 핸드폰으로 인증하고 핸드폰으로 하면은 뭐 문자가 날라와요. 그거 적고 끝! 너무 <laughs> 간단했습니다. 아니, 거래소 내가 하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 거래소 처음 봤어요. 아니, 그냥 핸드폰 그 인증하고 핸드폰 문자 날라오는 거 하면 끝이더라고요. 더 이상 없어요. 너무 간단해가지고 뭐 이름 적는 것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핸드폰만 하고 문자 날라오면 끝입니다. 진짜 간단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깐 LBank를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LBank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빠져나가서 이게 제 엘뱅크입니다. 엘뱅크 앱 다 깔은 겁니다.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엘뱅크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엘뱅크입니다. 엘뱅크인데 어, 이 엘뱅크가 특이해요. 엘뱅크고. 자, 제일 먼저 뭐 이 화면부터 딱 뜨잖아요. 이 회원가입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회원가입이 너무 쉬우니까 회원가입 하시고, 보통 거래소 하면 신분증하고 복잡할 거라 생각하는데 그건 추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밑에는 지금 뭐야 홈페이지 화면이고, 그 다음에 시세 눌러볼게요. 뭐 이렇게 대부분 비트코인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더랑 그 다음 엘뱅크 시세, 자기 거래소 시세 나오네요. 그 다음에 거래, 어, 지금 이제 엘뱅크 시세, 엘뱅크는 뭐 엄청 급, 금이 얼마 없네요. 자기, 자기 거래소마다 거래소 코인들이 있습니다. 어, 비, 어, 그 뭐죠? 이거 바이낸스도 바이낸스 코인이 있듯이 좀 이름 있는 코인들은 자체 자기 코인들을 발행합니다. 자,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뭐, 어, 저, 그, 그, 저, 저, 이거, 그, 그, 그 실제로 사고 팔고 하는 거 있잖아요. 계좌 개설, 사다 팔다, 계좌 개설하는 거. 계좌 개설하는 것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뜨네요. 근데 막상 팔려면은 사고 매입과 매수를 할 때는 계좌 개설을 해야 되는가 보면, 딱 보니까 누리 안 봐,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이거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살려고 그러면, 하려고 그러면 이제 매수 매도를 하려면 계좌 개설을 해라. 근데 아직은 지금은 편안하게 이렇게 하는가 봅니다. 그 다음에 지갑 눌러볼게요. 지갑은 당연히 저거 하나도 없으니까 빵운이겠죠. 이 지갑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충전 다 지원되는 거, 어, 지갑도 있고. 이거 정말 간단하죠. 그 다음 홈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홈페이지 넘어가고, 핵심은 어디 있느냐면 회원가입이 끝났으니까 저 이상하게 왼쪽 제일 위에 그 사, 어, 사람같이 생긴 녀석 있잖아요. 동글뱅이 사장, 사람같이 생긴 거. 요거 눌러주세요. 왼쪽 제일 위에 있는 거 요거 누르면, 요거 누르면 이제야 뭐 개인정보들이 나타나는데, 뭐 개인정보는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뭐 점점점으로 바뀌어 있더라고 보니까요. 쭉 훑어봤는데 별로 없어요. 근데 뭘 알아야 되냐면 안전센터 눌러볼게요. 안전센터. 안전센터 누르니까 저는 핸드폰 연동으로 해가지고 일단 회원가입만 된 상태잖아요. 요 위에 저 안전하게 하려면 메일 연동도 하고 구글 검증도 하고 암호도 하고 로그인 암호도 하고 생체인식도 하고 다 해야 되는 건가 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결국은 만약에 이 거래소를 잘 많이 사용할 것 같으면 이걸 다 통과해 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편해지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나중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이 거래소를 많이 사용할 것 같으면 이거 다 통과해 놓는 게 편합니다. 그래야지 돈 찾기도 쉽고 돈 거래하기가 쉬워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여러분 선택입니다. 자, 안전관 다 빠지고, 그 다음 실명인증 눌러볼게요. 실명인증 누르겠습니다. 역시 제가 실명인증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명인증도 하지 않은 상태인데, 실명인증은 어차피 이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려면 해놔야 됩니다. 원래는 해놔야 되는데 저는 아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명인증은 뭐 신분증 가지고 실명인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실명인증을 해야지만 어, 거래소에서 원하는, 예를 들어 실명인증 통과하면 일일 거래량을 천만 원 정도까지 한도를 풀어주겠다. 대부분 거래소가 그렇습니다. 첫 번째 실명인증을 통과하고 하면은 얼마까지 거래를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차 검증이 있어요. 좀 더 어려운 검증이 있습니다. 그건 보여드릴게요. 빠져나가서 고급 인증이라고 있습니다. 고급 인증, 고급 인증. 이거 눌러볼게요. 실명인증을 통과한 사람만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고급 인증은 뭐냐면 좀 더 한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거래 한도를. 예를 들어 막 일억, 십억, 예를 들어 백억 큰 거래까지 할 수 있으려면 고급 인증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고급 인증까지 보통은 실명 인증을 해서 기본 거래를 하시는 분이 많고요. 완전 이 거래소를 집중적으로 자기 주 거래소를 쓰는 사람은 고급 인증 다 통과하는 겁니다. 다 거래소가 그렇습니다. 모든 거래소가 이런 시스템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이, 이 시스템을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요. 지금은 간단하게 어, 처음에 설치하는 것만 설명드린 거였죠. 설치하는 것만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게 메인 화면이고요. 지금은 그냥 핸드폰 인증만 하고 문자 날라온 것만 적으면 거래소 가입이 쉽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누구는 좀 잘못 생각하신 분들은 이거 피씨 홈페이지로 가입을 하게 되면 이런 절차가 아니고 굉장히 복잡한 절차를 거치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즘 다 핸드폰 세, 세 개지 않습니까? 핸드폰으로 지금 일단 간단하게 가입만 해놓고요. 상장된다고 그러면 신분 인증, 아마 이거 실명 인증을 통과해야지만 그게 거래가 될, 지갑 형성과 이렇게 될 겁니다. 지갑 넣고. 근데 실명이지, 실명이지 한, 하지 않고 지갑에 들어오는 데까지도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데도 많습니다. 실명인지 하지도 않고. 실명인증 돈 찾을 때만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차후에 이 지갑에서 얼마나 그걸 거래를 풀어줄지는 보면 알겠죠. 근데 저는 일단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 여러분도 이까지만 해놓는 거 추천드립니다. 더 이상 진행하지 마시고, 어, 엘뱅, 그, 비트코인 에이전트 엘뱅 안전 상장된 다음에, 어, 지갑 연동도 해보고, 지갑에 이제 줄어드는 거 보고, 엘뱅크 등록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 이제 지갑 보면, 지갑에 검색해 보면은, 이 검색해 보면 이제 우리 비트코인 레전드가 지갑에 뜨면은 지갑에 등록하고 지갑에 해보고, 그 다음에 찾아볼 때 신원인증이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 들어가서 실명인증을 해서 지갑에서 인출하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이 더 길어지면 안 되니까 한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레전드가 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습니다. 저도 무료 코인을 많이 하고 있지만 백 개 넘게 하고 있죠. 바로 현금화가 될 수 있는 시절이 이렇게 찾아오는 어, 코인은 비트코인 레전드가 뭐 처음이지 않느냐. 어, 이십사 시간에 최고라면서 나머지 뭐 페이코인하고 그다음 카마하고 아하하고 돈 들어왔던 건 뭐 페이카마에 돈 들어왔고요. 현금 찾았고, 그다음 아하코인도 현금 찾았고, 그 다음 또 하나 더 있는데, 어, 아, 맞다. 그 더의 코인도, 더의 코인도 찾았죠. 사만 오천 원인가 <laughs> 찾았죠. 어쨌든 그 정도밖에 좀 못 찾았어요. 돈도 실제 돈 꼽힌 거는 그 정도밖에 못, 못, 못 꼽혔고, 이게 아마 좀 잘 되면은 아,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화 시키고 백 퍼센트 현금화 시키면 안 될까? 이게 왠지 좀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이건 시세가 파-, 일찍 팔아서 후회할 수도 있겠다. 비트코인 레전드가 조금 추구하는 게 좀 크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썰이 너무 길었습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